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에요. 요나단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요나단은 자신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과 요나단의 마음은 서로 하나가 되었어요. 그래서 둘은 친구가 되었지요. 그런데 다윗에게 아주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사울은 왜 다윗을 없애려고 했을까요? 다윗이 사울보다 더 대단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골리앗을 이긴 다윗을 칭찬하고 사울과 비교했기 때문이에요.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왕인 자신보다 다윗을 더 칭찬하자 사울은 다윗이 너무너무 미워졌어요. 아, 다윗 없애버릴 테다! 사울은 다윗을 없애려고 했어요. 자신의 아버지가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친구를 없애버리려고 한다니 요나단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너무너무 아프고 슬펐어요. 그리고 심지어 사울은 요나단에게 다윗을 없애버리라고까지 했어요. 요나단은 과연 어떻게 했을까요?
요나단은 사울의 말대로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다윗에게 사울이 다윗을 없애버리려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사랑하는 친구야, 조심히 가. 하나님이 너와 나 사이에 계시니 우리의 우정은 언제까지나 변함없을 거야. 요나단은 다윗이 도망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다윗은 요나단과 인사를 나눈 뒤에 사울을 피해 멀리 도망쳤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요나단은 어려운 처지에 있는 친구 다윗을 도와주었어요. 요나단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내 옆에 하나님이 보내주신 친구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기도할 땐 반짝반짝 두 손은 예쁘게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마음으로 내 옆에 있는 친구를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